좀 머리가 좀 가벼워져야 오히려 머리가 털리면서, 예, 그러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조금 붕 그냥 뭔가 빡 하니까 잘 기르실 수 있도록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네. 네.
네, 그냥
컬이 훨씬 더 잘 보이고 뭔가 꾸밀 때 완전 꾹꾹 꾸일 때도 어울릴 것 같고 꾸안꾸일 때도 어울릴 것 같고.
되게 신의 한 수로 잘 내셔가지고 미인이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닌 걸로.
<laughs>
여기가 아니긴 하잖아요. 밖은 아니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머리 많이 상하긴 하셨네요. 이게 딱 잡아보면 이 탄 느낌인데 이게 열펌에 의해서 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작품 하시다 보면은 혹은 아니면 집에서 이제 매직기 하시다 보면 이렇게 타는 것 같은데 이게 한 200도에서 180도 정도 계속 이렇게 돼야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고데기. 네.
아니면
원래도 머리가 엄청 얇은 편이기는 해서 조금만 해도 이렇게, 네.
그죠? 좀 많이 약간 해도 머리가 가죠. 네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 29살, <laughs> 30살인 양나현이고요.
오, 네.
직업은 뮤지컬 배우 활동도 하고 있고 프리랜서로 모델 활동도 조금씩 하고 있어요.
오, 역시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남한테 보여지는 직업은 확실히 내가 딱 맘먹고 꾸미거나 아니면 그러면은 좀 확실히 일반인 분들이랑 그 에너지가 좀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쵸? 음. 아무래도 그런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죠, 그죠. 아무래도 딱 눈빛으로 아우라를 잡아야 되니까, 그죠?
<laughs> 네.
일단 오늘 어디가 좀 불편해서 오셨어요?
일단 톤이 딱 보면 보이시겠지만 너무 달라서 원래 머리가 밝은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아래가 너무 밝으니까 약간 그 있잖아요. 조이서 머리처럼 자꾸 약간 애기들 머리 같다고 해야 되나?
예, 약간은. 네, 네, 약간 조금 약간 단정하지 못하죠.
네. 네.
예.
그래서 뭔가 자꾸 공연 때도 이렇게 뒤로 반묶음을 하거나 해서 아래 머리만 남기게 되거나 아니면 뭐 행사나 결혼식을 갈 때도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네. 그죠, 그죠. 조금 이렇게 하면은 조금 20대 초반에 뭐 홍대나 이런 데 다니긴 좋은데, 나이가 20, 그렇게 안 보이시지만 9살, 30살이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아홉. <laughs> 네. 네, 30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약간 그 방정맞아 보이긴 좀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을 좀 톤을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톤 다운을 하게 되면 색깔 변화가 첫 번째 유지력이 좋아지면 색깔 변화를 하기 힘들고, 유지력이 떨어지면 색 변화하기가 좋아요.
네, 좋아요. 음. 네. 음.
근데 아무래도 작품을 하는 입장에서 좀 톤 다운이 되는 머리를 계속해서 활용을 하시는 거면 유지력이 어쨌든 좋은 게 좋잖아요.
네. 네.
그죠?
그쵸.
염색을 다 계속 하면 어쨌든 계속 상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어떠실까요?
계속, 네. 네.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12월 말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때까지만 버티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오기는 왔거든요.
12월까지요?
네.
그러면은 그때 이후로는 작품에 따라서 또 밝아질 가능성이 있으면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래도 3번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두워도 되면 3번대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후에는 또
왜냐면은 이런 머리 염색 좀 더 많이 해봤는데 차트 있어요?
<laughs> 엄청 빨리 빠지죠.
엄청 빨리 빠져요.
네.
게다가 어떻게 작품 하시면서 매번 아이롱을 하시나요?
네. 필요할 때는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 작품도 계속 했었고, 그래서 파마를 한 것도 있었거든요.
그죠. 네.
너무 아이롱을 하니까 더 밝아지고 끝이 계속 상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제가 손을 댈 수가 없어서 파마를 했는데 <laughs> 파마가 또 관리가 어렵잖아요?
네. 네. 했는데. 그렇죠. 어렵죠.
하고 나면.
네.
그래서 그냥 뒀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아, 약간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제 총체적으로 머리가 많이 상했고요.
<laughs> 네. 네.
그다음에 지금 조금 지저분해 보이니까 일단은 지금 오늘은 톤 다운을 하시는데, 자, 이 라인이거든요.
네. 네. 네네.
어둡죠. 굉장히 어두워요.
네.
블랙은 아니지만 블랙에서 가장 가까운 초초초 다크 브라운이에요.
네.
근데 고객님 정도의 모발 손상도나 밝기에 있는 분이 3번을 하더라도 또 빠지면 약간 이런 5번대나 6, 7번으로 올라가고, 너무 내가 어쨌든 변화에만 신경을 쓰게 되면 5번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9번대까지는 최소한 올라가 버리니까 좀 이런 게 지저분하다 느끼시면 3번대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쵸. 네. 네.
아니면 진짜 나는 12월까지만 딱 쓸 염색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5번대 정도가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3번으로 해도 금방 빠질 것 같기는 하거든요.
네, 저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 3번대까지는 뭐 탈색을 너무 심하게 해야 되거나 이러진 않아서 오늘은 3번대로 해서 좀 깔끔하게 들어가신 것도 괜찮고요.
네. 네. 네네, 좋아요.
잠시만요. 근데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화장을 조금 세게 하시네요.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진한 머리.
왜냐하면 화장을 너무 진하게 안 하면요, 조금, 네, 너무 그냥 사람이 너무, 네, 너무 다크해져요.
너무 이목구비가 죽나요?
그러니까 지금 고객님 피부톤 자체도 좀 웜톤기가 있고 좀 노란빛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좀 약간 그 가을 겨울 톤이거나 약간 웜톤 느낌이 좀 있으시거든요.
아, 네. 네.
그런 사람이 너무 진하게 했을 때는 얼굴이 좀 어두워 보일 수 있어요.
음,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메이크업을 조금 진하게 하시는 편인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뭔가 피부톤보다 내가 그거를 화장으로 커버할 수 있고 한다면 좀 유지력에 손을 들어주고 싶긴 해요.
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다크하게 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지금 보시면은 고객님께서 원 일자머리에서 기르셨나봐요. 일자머리 잘못하면은 되게 약간 그 버섯돌이 같은 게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은 와이드하고 옆에 느낌도 조금 와이드한 느낌이 있어요.
네.
광대 때문도 있고 약간 턱선도 있으시고 전체적으로 여기도 조금 밑두상도 와이드해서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느낌이 있어서 일자머리 잘못하면 약간 좀 되게 와이드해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음. 턱선이 같죠.
덕선이가
약간 그럴 수 있어요. 그런 확률이 좀 있는, 그나마 머리 얇아서 다행인데 그래도 여기 곱슬이랑 여기 튀어나온 것 때문에 좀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튼 지금도 그 머리에서 기르다 보니까 머리가 전반적으로 고객님 얼굴형이랑은 조금 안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저번에는 어떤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웨이브를 넣어서 그 전에 관리하셨던 것처럼 해드렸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조금 슬림하면서 레이어드를 내서 고객님 얼굴이랑 얘가 조금 맞아질 수 있도록, 지금은 조금 잘 안 맞는 레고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음. 네. 음.
얼굴 따로 놀고 머리 따로 놀고 이러니까 좀 여기 얼굴 주변에 층을 내서 이 머리라는 어떤 조각과 그다음에 이제 고객님이라는 어떤 두상의 어떤 조각이 조금 이렇게 딱 연결될 수 있게 좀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말씀하신 대로 머리를 자주 묶으시니까 이런 사이드 뱅이나 이런 것들은 좀 내드릴 건데, 오늘 아까 요청사항 중에 이제 뱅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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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스루 뱅이 있었잖아요.
네.
시스루 뱅은 저는 너무 추천을 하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너무 희미하게 하지 않고요. 시스루 뱅을 너무 풀 뱅은 아니지만 그 하프 느낌으로 좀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눈이 되게 예쁘신 고객님이에요. 눈이 예쁘니까 눈 주변에다가 약간 이제 다크한 느낌으로 해서 라인을 지어주면은 아마 눈이 이쁜 게 더 강조될 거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장원영이라든가 아니면 외국 배우들도 겨울이 되면 한 번씩 톤 다운이랑 이제 앞머리를 같이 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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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면에서 조금 이미지 많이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서. 머리가 평소에 무겁다고 생각은 안 하시나요?
해요.
그죠?
<laughs> 이게 또 너무 일자로 계속 쭉 자라서 여기가 되게 무겁다는 느낌이 있긴 했었거든요.
거기도 거긴데요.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잡아보면은 머리가 꽉 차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게 네, 이런 이 딱 잡아보면 이 암덩어리 같은 존재들이 이게 있거든요.
아, 네. 네.
이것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군더더기가 머리가 많아지면서 되게 머리가 이렇게 이만해지니까, 고객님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인지하고 계신데, 보통 이제 머리가 얇은 사람들은 나는 숱도 없으니까 숱을 치면 머리가 가라앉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불필요한 분들을 일반적인 고객님들 말로는 숱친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머리가 좀 가벼워져야 오히려 머리가 털리면서, 예, 그러죠.
음. 음흠. 네. 그쵸. 뜨죠.
근데 지금 조금 웅 그냥 뭔가 빡 하니까 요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만들어서, 요것 또한 이제 얼굴이랑 머리랑 좀 안 맞는 느낌의 또 일환이거든요.
네. 음흠.
오늘 그런 느낌까지 좀 해서 전반적으로 머리를 잘 기르실 수 있도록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네.
염색하시죠? 네.
네.
남자친구분도 공연하세요?
아니요, 공연 일은 안 하고 전공만 했어요.
아, 좋은 거.
오히려 좋아요.
에?
<laughs> 오히려 좋아요.
왜요?
배우 힘들거든요, 배우 만나.
왜요?
아, 너무 약간 서로 주인공이고 싶어 해가지고.
진짜? 근데 그건 또 이제 연극이랑 그것도 그게 구분을 안 하나? 거기서 연인 사이끼리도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해요?
아니 약간 그냥 데이트를 만약에 해도 약간 나 찍어줘 뭐 자기 위주로 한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모르겠어요.
네. 네, 찍어. 아, 진짜? 아, 피곤한 스타일이네.
늘 배우 만나면 약간 그래서
아, 배우를 많이 만나셨나봐요.
저는 다른 직업군을 안 만나봤거든요.
아, 그냥 다른 직업군을 안 맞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이제 약간 아무래도 이제 그런 쪽에 있으면 좀 이렇게 대시를 많이 받으시나 봐요.
아니 그 뭔가 약간 재미가
대시.
대시라고 해, 원래.
아저씨들이 하는 대시.
그럼 뭐라고 해? 너 뭐라고 하는데?
Flirting.
오.
아, flirting은 다른 거야. Flirting은 다른 거 아니에요? Flirting은 약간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인데 내가 봤을 때.
어쨌든 flirting이지 대시가 뭐예요, 대시가. 성공하네.
대시는 조금 더 남자가 남성스럽게 다가오는 거고 flirting은 너 나한테 관심 있어? 약간 이렇게 떠보는 느낌이잖아. 휘파람 부는 거 아니야 막?
휘파람 부는 것도 언제적 휘파람을 부는 거예요. 아.
예의 많이 좀 물어보시고.
야, 그리고 고객님들 30대거든? 조용해라. 나이 얘기하지 마라.
네, 30대 중반이잖아요.
난 중간 아니야.
근데 대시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긴 했어요.
오랜만에 들어봤다, 다시야.
고객님 오해하시잖아. 어?
대시.
대시.
대시? 대시가 어때서 씨.
뭐.
남자가 여자한테 대시하지. 그러면은 러시아까?
아, 그러니까 이런 할아버지 좋아하죠.
<laughs>
그렇대요, 고객님께서. 제가 딱 들었어요.
들렸어요?
네.
아니, 이거 근데 아니 그 뮤지컬 할 때 이런 거 애드립을 하면 안 되나?
비밀이에요.
그죠? 괜찮죠?
약간 아재 개그 같은 게 좀 통하긴 하잖아요.
은근히 통해요. 예.
그 분위기를 깨는데 그 전 작품에도 그런 거 있었어요.
그죠? 아, 그렇죠?
부장님이 저를 좋아하는 역할이었는데 미소였거든요, 제가.
네. 네. 아, 네.
미소 대리는 사슴이야? 왜 내 맘을 녹용?
오, 괜찮은데? 저랑 박수 쳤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근데 그거를 이제 사전에 다 약속을 한 거예요?
그쵸, 그쵸.
아,
우리끼리는 약속을 하고 늘 처음 듣는 것처럼 반응을 하는
괜찮다. 녹용? 괜찮은데요? 저 너무 좋아요, 그런 거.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런 거 했었어요.
야, 연규야. 아재 개그 하나 들어봐. 진짜 괜찮아, 이거.
안 들으셨어요? 아까 나가실 때?
아니요, 못 들었어요.
못 들으셨어요?
한번 해주세요.
<laughs> 쌤은 사슴이에요?
네?
왜 내 맘을 녹용?
<laughs>
<laughs> 안 좋아하잖아요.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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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그냥 무조건 웃어.
어이없어서 웃겨요.
이래, 이래. 그래. 근데 이게 어이없어서 웃긴 것도 결국 웃는 거잖아.
맞아, 그게 아재 개그의
그치?
아, 웃으면 참.
묘미지.
고객님 되게 뻔뻔하게 잘하시네요. 저를 보는 줄 알았어요. 되게 뻔뻔해가지고.
아, 근데 뭐 있었는데? 제 친구들도 한 번씩 아재 개그 한단 말이에요.
최대한 길게 자르지만 그 대신 눈을 찌르면 현실성이 없잖아요.
네.
화보 찍는 것도 아니고 오늘 이쁜 거 외에도 내가 앞으로도 내 머리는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크게 반하지 않으면서
완벽하게 돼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고요.
네.